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자, 오늘 개봉해볼 피규어는 아주 역대급으로 아주 오랜만에 제 채널에서 개봉하는 그런 피규어입니다. 소리 질러 빰! <laughs> 자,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볼 피규어는 베어브릭 시리즈 사십 홀케이스로 개봉하기! <laughs> 소소일상 처음으로 풀 박스를 구매해서 한번 개봉해보려고 합니다. 오, 정말 감동적이다. 베어브릭 사십 탄 개봉기의 관전 포인트. 첫 번째, 이번 시즌에서 인기가 많다는 아더에러 베어브릭 제가 뽑아낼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이 스물네 개의 베어브릭 중 역시 시크릿과 슈퍼 시크릿은 있을 것인지. 저는 가운데서부터 뽑는 걸 좋아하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뽑아볼게요. 예, 다들 아시다시피 카드와 피규어가 들어가 있고요. 첫 번째 베어브릭은 오, 첫 번째로 나온 베어브릭은 사 점 일육 퍼센트의 마일스 뉴욕 베어브릭이 나왔습니다. 야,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네요. 저 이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요. 왠지 뉴욕의 센트럴파크 느낌도 나는 게 와, 너무 예쁘네요. 두 번째 갑시다. 그 옆에 거 한번 개봉해볼게요. 와, 나왔다! <laughs> 이번 시즌 베이직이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자외선을 받게 되면은 선탠을 한 것처럼 그을려진다고 합니다. 자, 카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햇빛을 받으면 저렇게 까맣게 태닝이 된다고 해요. 이번엔 난 여기서 뽑아봐야지. 짠! 아, 자, 이번에 나온 거는 팔 점 삼삼 퍼센트의 젤리빈이 나왔습니다. 머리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딸기도 있고 연유 시럽 같고 딸기 시럽, 이 아래는 빙수 같아요. 아, 지금 촬영하느냐고 너무 더운데. 아, 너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어, 왜 그래요? 어. 자, 다음 거 이번에는 요 끝에 있는 거. 짠! 자, 이번에 나온 거는 에스에프 버전 육 점 이오 퍼센트의 로비가 나왔습니다. 이 베어브릭의 모델이 된 로비 같은 경우에는 약 일곱 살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고 여러가지 단어를 조합해서 말을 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로비가 이번에 베어브릭 시리즈 에스에프로 이렇게 콜라보가 되어서 나왔는데요. 뭐 솔직히 말해서 엄청 예쁘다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캐릭터보단 이렇게 패턴이나 단색으로 된 애들을 되게 좋아해서 로비는 그다지 예뻐 보이진 않아요. 그래도 나도 이뻐 좀 해주면 안 돼요, 형진님? 어, 그래, 미안하다. <laughs> 다음은 요거. 어? 아, 또 베이직이야. 자, 이번에는 가슴팍에 B를 달고 있는 베이직 베어브릭이 나왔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애매해. 쟤네를 과연 중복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라고 해야 될지. 에휴, 다음 거나 개봉합시다. 여기서는요, 짠! 오, 패턴! 이번에 나온 거는 팔 점 삼삼 퍼센트의 패턴이 나왔습니다. 와, 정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그 비온 다음날에 기름 둥둥 떠다니는 바닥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딱, 딱 그 느낌. 근데 진짜 이 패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번 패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같은 패턴이어도 조금씩 다른 느낌이 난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해서 패턴을 또 뽑고 싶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중복이 되면 너무 아깝잖아요.
우와! 자, 이번에는 히어로 원더우먼 천구백팔십사에 나오는 원더우먼 베어브릭이 나왔습니다. 원더우먼 천구백팔십사가 팔월달 개봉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시월로 밀렸다고 하네요. 이야, 황금 갑옷을 입고 있는 원더우먼 베어브릭. 와, 진짜 짱인데? 근데 얼굴은 너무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제발 중복 안 나오길 바라며 가자! 오, 중복 아니다! 자, 이번에 나온 거는 팔 점 삼삼 퍼센트의 나탈리 레테 베어브릭인데요. 이 나탈리 레테라는 작가는 자연물과 동물을 굉장히 동화처럼 표현하는 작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전시를 했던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귀 속에 나비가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 몸통에는 무당벌레가 있고 민들레 같은 꽃도 그려져 있고요. 뒤통수에도 무당벌레 붙었어요. 어. <laughs> 제가 지금 보니까 너무 가운데만 파먹었네요. 자, 이번엔 요 옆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 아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무엇이 나오게 될지. 아짜! 중복만 안 나오면 됩니다. 가자! 아... 자, 이번에도 패턴이 나왔는데 아까 나왔던 패턴과는 다른 모습의 패턴입니다. 역시 크리스는 아닌 것 같고 그냥 패턴 자체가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야, 이제 이 박스에서 패턴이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 박스는 약간 망박스라는 얘기가 될 수 <laughs> 있거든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계속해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나온나? 오! 자, 이번에는 육 점 이오 퍼센트로 나온다는 호러 시리즈의 브라이트 번, 한국 제목 더 보이 베어브릭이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더 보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없는데 굉장한 망작이래요. 그리고 이거 인터넷에서 얼핏 보니까 느낌이 왠지 스파이더맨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배불뚝이 스파이더맨. <laughs> 오! 오! 이번에 나온 거는 스누피의 형 마블스 베어브릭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바로 역시크릿입니다. 와, 역시크릿 뽑았다. <laughs> 사실 이번 시리즈를 사게 된 것도 소피아님이 스누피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요게 나오는 시리즈 중에 스누피 여자친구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 이제 그걸 뽑을 생각이었는데 아! <laughs> 너 왜 또 남았어? 너 왜 또 나왔어? <laughs> 잠깐만요. 아니 왜 중복이 나오고 난리요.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
자, 아직 많이 남았어요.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오! 자, 이번에도 로비가 나왔는데 아까 뽑았던 로비와 색깔이 다르죠? 바로 요 로비가 이번 시리즈의 역시크릿이라고 합니다. 이야, 역시크릿을 지금 연속 두 개를 뽑아냈어요. 마블스와 로비, 역시크릿 두 개 뽑아냈습니다. 이야! 근데 난 얘 안 예쁘다고 했었는데 역시크릿 나왔어. 예. 자, 이렇게 스물네 개 중 절반인 열두 개를 개봉했고요. 이제 나머지 열두 개를 또 개봉해볼 건데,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이 타임 내서 한번 우리 댓글놀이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나오고 있는 베어브릭 사십 탄 시리즈 중에 어떤 베어브릭이 가장 예쁘신가요? 저는 사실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는 마일스 뉴욕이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어떤 베어브릭이 가장 예쁜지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요. 다음은 오, 스누피!
자, 이게 아까 제가 마블스 소개할 때 이야기했던 스누피의 여자친구 벨인데요. 스누피의 형과 같이 이렇게 세워둬 볼까요? 오호호. 이거는 제가 이따 소피아님 오면은 드릴 겁니다. 소피아님은 스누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나저나 이번 시리즈에서 아더에러라는 베어브릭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그 친구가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어요. 자, 나오기는 할지 다음 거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샤! 어! <laughs> 아, 놀래라. <laughs> 너 왜 또 남았어? 너 왜 또 나왔어? 자, 이렇게 중복이 나온 거는 개봉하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거 가죠. 아더에러는 개뿔. <laughs> 갑자기 이렇게 중복이 튀어나올 줄이야. 가자! 자, 이번 시리즈에서 굉장히 핫하다고 하는 아더에러 베어브릭을 뽑아냈습니다. 이 아더에러의 색깔은 정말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파란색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심플하면서도 파란색. 와, 너무 이쁩니다. 게다가 이 아더에러 베어브릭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영팔 퍼센트로 나온다고 하는데 이 확률이 거의 역시크릿 나오는 수준의 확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늘 역시크릿을 거의 뭐 세 개 뽑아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응, 하지만 중복. 자, 제가 뽑고 싶었던 아더에러 베어브릭을 뽑아냈고요. 역시크릿급이 거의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다음 것도 가봅시다. 아하하, 망한 박스야. <laughs> 심지어 알파벳도 똑같아. 아. <laughs> 아, 이렇게 중복 나오면 뭔가 힘이 쫙 빠져요. 이렇게 힘이 쫙 빠질 때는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면 힘이 쫙 날 것 같은데, 아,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줄 친구 어디 없나? 아, 벌써 눌렀다고요? 또 누르면 취소가 된다고요? 네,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이샤! 어, 얘는 먹었고. 자, 이번에는 아티스트 버전 오 점 이 퍼센트의 확률로 나온다는 케이 타나카의 베어브릭이 나왔습니다. 근데 굉장히 일본 미소년풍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아, 어, 음, 할 말 있니? 어, 아니요. 어, 들어가자. 슝. 그래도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께는 제가 어느 정도 관전 포인트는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보여드린 아더에러랑 역시크릿 두 가지 종류 이렇게 뽑아냈었는데 슈퍼 시크릿 요런 거 하나 딱 떠주면은 너무나도 재미있을 것 같은데. 네, 역시크릿은 개뿔 중복이죠. 자, 지금 한번 볼까요? 지금까지 안 나온 거는 플래그 시리즈 안 나왔고요. 아티스트 버전 하나 안 나왔습니다. 확률은 둘 다 오 점 이 퍼센트인데요. 가봅시다. 오 점 이 퍼센트 그까이 거 뽑아버리지 뭐. 이랬는데 중복 나오고 막 이래라 또. 나, 나 얘기했다. 중복 나오지 마라. 나 분명히 얘기했다. 이? 나오지 마세요. 제발. 갑니다. 아, <laughs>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선물이 늘어났습니다. <laughs> 다섯 개 남아있습니다. 빠세! 괜찮아. 나는 해낼 수 있어. 깨치고 나 가라.
아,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왜 역시크릿이 중복이 나오고 난리요? 왜? 이거는 혹시 설마 소피아님의 저주? 지금 스누피가 무려 네 개나 나왔어요. 오, 역시크릿이라 뭐라 하지도 못하겠고. <laughs> 네 개 남았습니다. 갑시다. 아이샤! 오, 좋았어. 새로운 거야, 새로운 거. 자, 이번에 나온 거는 오 점 이 퍼센트의 확률로 나오는 덴시타코 베어브릭이 나왔습니다. 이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왠지 그 일본에 있는 오뚜기 같은 거 닮았어요. 무서운 오뚜기. 오뚜기인가 그게? 아무튼 그거. 이제 남아있는 거 세 개. 야, 베이직이야. 자, 알파벳이라도 다르길. 어, 그래도 알파벳은 다르네. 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선탠 가능하다고 하는데 지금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선탠을 할 수 없어서 제가 나중에 장마 끝나고 선탠을 할 수 있게 되면 그 선탠한 사진을 커뮤니티 탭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소개 다 했어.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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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지금 댓글놀이에 잘 참여하고 계신가요? 베어브릭 사십 탄 중 여러분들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베어브릭은 누구인가요? 어떤 베어브릭이 제일 예쁘신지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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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이번에 나온 거는 플래그 시리즈의 파나마가 나왔습니다. 그 파나마가 우리 세계지리 시간에 배우는 파나마 운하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파나마 운하가 있고요. 그 파나마, 파나마, 파나마. 아, 그럼 파로마인가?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하나만이 남아있습니다. 스물네 개 중 스물네 번째 마지막 이 베어브릭은 누가 될 것인지. 아이샤, 아, 둘, 이왕 중복 나올 거면 아더에러나 마일스 좀 나오지. 젤리빈이 뭐니 젤리빈이. 아. 자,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베어브릭 사십 탄 홀케이스를 전부 다 개봉을 해서 제가 뽑고 싶어 했던 아더에러랑 스누피의 역시크릿 그리고 로비의 역시크릿까지 이렇게 뽑아냈는데 이걸 좋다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역시크릿도 중복이 나와버렸습니다. 이놈의 알 수 없는 손. 자, 여러분들 보고 싶으신 피규어 있다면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제가 오늘처럼 이렇게 구매해오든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 그러면 오늘도 추천 영상 선물을 함께 볼까요?